이
저는 그게 딱히.
자네는 허그민이 간단한 걸로 시작해보자고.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을 거라네. 와우. 버블 마라. 그래 맞아. 자네들은 서커스 텐트에 들끓는 버블들을 잡아야 한다네.
그게 뭔데요?
좋은 질문 고맙네. 글로잉크 그들은 자꾸
걔는 뭘 하는데요? 걔는 어떻게?
그들은 귀여운 장난꾸러기 친구들이야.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전부 훔쳐간다네. 이 야채 조각 친구들은 왜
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자네들 몫이지. 그럼 나의 허그여 즐거운 시간 보내길.
너 이런 죽었네. 그래서 좀 출출하지 않냐?
어, 맞다.
장충동
한테 가보자.
A few moments later.
여긴 우리가 하는 곳이야. 우린
장충동 왕족 발보싸
왔어.
이거 보세요.
괜찮은 거겠지.
걱정 마요, 저주인형 씨. 나한테 있어.
왕족 장충동 왕족 발.